한국의 건설 기술은 과거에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많은 발전을 이루었으며 전통적인 한옥에서부터 초고층 빌딩까지 다양한 건축물을 통해 그 우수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 건설 기술의 발전 과정과 그 대표적인 건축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전통 건축은 자연과의 조화, 기능성, 그리고 미적 요소를 고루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한옥은 한국의 기후와 지형에 맞춘 지혜로운 건축 양식으로 그 구조적인 아름다움과 실용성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습니다. 한옥은 경량 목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지어졌으며 기본적으로 기둥과 서까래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기둥은 건물의 하중을 지지하고 서까래는 지붕의 무게를 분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목구조 시스템은 건물 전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탁월했으며 지진이나 바람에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했습니다. 또한 한옥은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한 배산임수 원칙에 따라 지어졌습니다. 산을 등지고 물을 향해 지어진 한옥은 자연환경과의 조화를 추구했으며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주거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전통적으로는 흙, 나무, 돌 같은 자연 재료를 사용하여 건축이 이루어졌으며 이는 환경에 대한 깊은 이해와 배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궁궐 건축 역시 한국의 전통 건축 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조선시대의 경복궁, 창덕궁, 덕수궁 등의 궁궐은 왕실의 권위를 상징하는 동시에 자연을 건물에 끌어들이는 독특한 미적 감각을 드러냅니다. 특히 창덕궁의 후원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최대한 살리면서 인공적인 요소를 최소화한 자연과 건축의 절묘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19세기 후반에서 20세기 초반에 이르러 한국은 근대 건축 기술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의 건축물들은 서양 건축 양식의 영향을 받았으나 한국적 요소를 융합하여 독특한 형태로 발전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덕수궁 석조전을 들 수 있습니다. 석조전은 조선 말기 서양식 궁전 건축물로 화강암과 대리석을 사용해 지어진 유럽식 궁전입니다. 이는 당시 한국이 근대화의 길로 접어들고 있음을 상징하는 중요한 건축물이었습니다. 서울역도 이 시기의 대표적인 근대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서울역은 붉은 벽돌과 중앙의 도명지붕이 특징적인 건물로 유럽의 고전주의 건축 양식을 도입하였습니다. 이 건물은 한국이 철도와 같은 근대적 교통 인프라를 갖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지금도 역사적인 가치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건설 기술은 20세기 중반 이후로 급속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1960년대 이후 경제 성장을 기반으로 인프라 구축이 활발히 진행되었고 다양한 대규모 건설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수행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의 건설 기술은 세계적인 수준으로 발돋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고층 건물 건설 기술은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서울을 대표하는 초고층 빌딩인 롯데월드타워는 한국 건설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2016년에 완공된 롯데월드타워는 555m에 달하는 높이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건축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은 123층 규모로 상업 공간, 호텔, 오피스, 주거시설 등을 모두 갖춘 복합 건축물입니다. 롯데월드타워는 단순히 높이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최첨단 건설 기술이 집약된 결과물입니다. 타워는 초고층 건축물에서 중요한 내풍과 내진 설계가 도입되었으며 고속 엘리베이터 시스템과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한 친환경 건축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롯데월드타워는 한국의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건축물입니다. 한국은 교량 건설 기술에서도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인천대교와 서해대교를 들 수 있습니다. 인천대교는 2009년에 개통된 총 길이 21.38km에 이르는 다리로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긴 해상 교량입니다. 이 교량은 인천국제공항과 인천 송도를 연결하는 중요한 교통 인프라로 최첨단 공법을 사용해 시공되었습니다. 또한 인천대교는 건설 당시 다양한 자연재해에 대비한 안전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강한 바람과 해일, 지진 등에 대한 대비가 철저히 이루어졌으며 최첨단 내진 설계 기술이 도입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 덕분에 인천대교는 단순한 교통로 이상의 상징적 의미를 가지며 한국 건설 기술의 발전을 대변하는 대표적인 건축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서해대교 역시 한국의 교량 건설 기술력을 증명하는 중요한 건축물입니다. 1999년에 개통된 서해대교는 서해안 고속도로의 핵심 교량으로 총 길이는 7.31km입니다. 이 다리는 당시 한국에서 가장 긴 사장교로 기술적 도전 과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한 상징적인 교량입니다. 21세기에 들어서면서 한국의 건설 기술은 단순한 구조물 건설을 넘어서 스마트 건축과 친환경 건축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적으로도 스마트 시티 개발에 앞장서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세종 스마트 시티와 같은 첨단 도시가 있습니다. 세종 스마트 시티는 자율주행 차량, IoT 사물인터넷 기술, 친환경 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미래형 도시로 건축물 또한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한 설계가 특징입니다. 친환경 건축은 미래 건설 기술의 핵심 키워드 중 하나입니다. 한국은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에너지 절감형 건축물, 친환경 재료 사용, 재생에너지 시스템 도입 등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로 에너지 빌딩 개념을 도입한 건축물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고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하여 건물의 에너지 자립도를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또한 한국은 스마트 건축 기술을 활용하여 효율적인 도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대표적인 프로젝트 중 하나가 부산 에코델타시티입니다.
이 도시는 물을 재활용하고 에너지 자립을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최첨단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한 미래 도시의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건설 기술은 국내에서의 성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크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1960년대부터 해외 건설 시장에 진출하기 시작한 한국의 건설사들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높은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 그리고 미국과 유럽에 이르기까지 많은 대규모 건축 및 인프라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은 한국 건설사들이 해외 시장에 처음 진출한 지역 중 하나로 지금까지도 한국 건설사들의 주요 시장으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석유 부국인 사우디아라비아, UAE, 쿠웨이트 등에서 한국의 대형 건설 프로젝트가 진행되었으며 이는 한국 건설 기술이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는 부르즈 할리파의 건설입니다. 두바이에 위치한 이 건축물은 828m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며 2004년부터 2010년까지 건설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삼성물산이 참여한 대표적인 프로젝트로 초고층 건물 건설에 필요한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초고층 건물에서는 지진과 바람에 대한 내구성이 중요한데 삼성물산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고도의 내풍 설계와 내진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을 안정적으로 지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 왕립 시계탑은 한국 건설사인 삼성물산이 주도한 또 다른 초고층 건축물입니다. 601m의 높이를 자랑하는 이 건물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시계탑으로 메카에 위치하여 수백만 명의 순례자들을 위한 주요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건물 역시 초고층 건축물 건설에 있어 한국의 기술적 우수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한국의 건설사들은 아시아 지역에서도 큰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대표적인 건축물 중 하나인 페트로나스 트윈타워는 452m 높이로 한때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삼성물산이 참여해 두 개의 고층 빌딩을 연결하는 스카이 브릿지 건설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스카이 브릿지는 세계 최초로 두 개의 독립된 초고층 빌딩을 연결하는 다리로 안정성과 기술적인 완성도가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한국의 건설사들은 미국과 유럽에서도 다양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면서 글로벌 건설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고도로 발달한 건설 기술을 요구하는 시장으로 한국 건설사들의 기술력을 입증하는 중요한 무대가 되어왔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뉴욕 허드슨 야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허드슨 야드는 뉴욕 맨해튼 서쪽에 위치한 대규모 복합 개발 프로젝트로 주거, 상업, 문화시설이 혼합된 도시재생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에 한국의 현대건설이 참여하였으며 복잡한 도심 지역에서의 대형 건축물을 성공적으로 시공하면서 한국의 기술력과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현대건설은 특히 고난도의 철골 구조물 작업과 최신 건설 기술을 통해 뉴욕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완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유럽에서도 한국 건설사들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런던의 랜드마크인 샤드타워의 건설에 삼성물산이 참여한 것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샤드타워는 310m 높이로 런던에서 가장 높은 빌딩입니다. 이 건물은 외관이 유리로 덮여 있어 유리 조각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지게 되었으며 그 복잡한 외관 디자인과 기술적인 난이도를 삼성물산이 성공적으로 해결했습니다. 한국 건설사들은 아프리카와 남미에서도 대규모 인프라 건설 프로젝트를 통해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프라 프로젝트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다수의 도로, 철도, 공항 건설에 참여하면서 지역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알제리 동서고속도로 프로젝트는 한국 건설사인 대우건설이 주도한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알제리에서 1200km에 달하는 고속도로를 건설하는 이 프로젝트는 사막 지형과 험난한 기후 조건 속에서도 안정적인 시공을 이뤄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 건설사들은 아프리카 인프라 시장에서 신뢰받는 파트너로 자리 잡았습니다. 남미에서는 파나마 메트로 건설 프로젝트가 한국 건설사들의 주요 성과 중 하나입니다. GS건설이 참여한 이 프로젝트는 파나마 시내를 가로지르는 대형 지하철 노선 건설로 남미 지역에서 한국의 건설 기술력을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하철 건설은 복잡한 지형과 기후 조건을 극복해야 했으며 한국의 기술과 노하우가 이를 성공적으로 해결했습니다. 한국의 건설 기술은 전통적인 목구조 건축에서부터 최첨단 초고층 빌딩과 스마트시티 건설에 이르기까지 놀라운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전통 건축에서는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하면서도 구조적인 안정성과 미를 추구했으며 근대화 과정에서는 서양의 기술을 받아들여 독창적인 건축 양식을 창출해냈습니다. 현대에 이르러서는 세계적인 수준의 초고층 건물과 교량, 스마트 시티까지 구축하며 한국 건설 기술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 과정은 한국의 기술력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세계 건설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국의 건축물들은 그 자체로 역사와 문화 그리고 미래를 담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기술적 진보와 함께 세계적인 건축물들이 한국에서 탄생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